계곡 따라 트레킹. 계곡 따라 트레킹 하고 있습니다. 처음 해보는데 정말 시원하네요.
안녕하세요.
네? 아, 시원해요. 계곡 트레킹은 처음 해보는데 나같이 물놀이 좋아하는 사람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물, 그 계곡을 이렇게 첨벙첨벙 아쿠아, 아쿠아 등산화 신고 가는 거예요. 돕고 있어요, 서로. 물 건너게. 역시 여름엔 계곡 물놀이가 최고죠.
이게 이게 비디오가 눌려진 것 같은데? 어? 그건 아니, 비디오가 눌러진 것 같아. 계속 가. 이거를 사진으로 찍을 거 아니야, 그죠? 응.
어, 제가 아까 동영상 찍어가지고.
이, 아, 이게 그대로 간 거야. 그럼 얘를 지우고.
아. 와, 트레킹하고. 그래서 트레킹하고 너무 신나는 한편 계곡을, 여름엔 계곡이죠. 계속 계곡 타고, 계곡 타고 아쿠아, 아쿠아 신발 신고 계곡 계곡 물놀이 잘하고 가요.